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입니다. 키워드는 귀신 들린 아이, 믿음 없는 것, 온전하게 하는 약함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세 제자들이 돌아와서 보니 큰 무리가 모여 있었고 서기관들이 거기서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온 무리가 예수님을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인사했습니다. 예수님은 무슨 변론을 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합니다. 말 못하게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을 데려왔는데 그 아들은 귀신 때문에 정말 많이 고생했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 달라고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실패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시며 주님이 얼마나 함께 있으며 얼마나 그들에게 참으시겠냐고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부족했던 것이 믿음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오라 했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왔고 귀신은 예수님을 보고 아이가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는지 물으셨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라고 대답했습니다. 아이를 불과 물에 자주 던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청하기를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버지가 크게 소리를 지르며 대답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연약한 본성을 가진 것을 인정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셨습니다. 아이에게서 나오게 하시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귀신은 소리를 지르며 아이에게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갔습니다. 화가 나서 문을 쾅 닫아버리고 나가는 것처럼 그는 마지막 발악을 하고 떠난 것입니다. 그 아이는 마치 죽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손을 잡아 일으키시자 일어섰습니다. 아이는 귀신에게서 드디어 놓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왔고 제자들은 조용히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주님이 대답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것은 기도 행위가 어떤 주술적인 힘이 있다는 뜻이거나 기도의 방식으로만 가능하다는 형식적인 문제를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을 돌아보면 분명 믿음의 문제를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그 마음, 그 일이 없었다는 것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아이의 처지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모릅니다. 아이는 어릴 때부터 수많은 고비를 넘겨왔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아이는 주체적으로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를 끊임없이 괴롭게 합니다. 귀신의 권세가 얼마나 강력하고 끈질기고 추악한지 아이를 끝없이 괴롭혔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 그 권세는 아무 힘이 없었습니다. 그저 발악을 하고 분노할 뿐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믿음으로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주님은 믿음의 기도가 필요하다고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며 구하는 사람에게 귀신의 권세를 꺾고 자유를 얻는 은혜가 주어집니다.
믿음의 세계에서 진정 강한 사람은 자신의 약함을 알고 시인하며 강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가장 강할 수 있다는 신앙의 역설입니다. 연약한 자는 도움을 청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호의를 입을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다고 해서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연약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도움을 청하여 은혜를 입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더 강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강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어려운 일과 두려운 현실 앞에서 더 강해지라고 충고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연약함을 인정하고 도움을 청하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 지혜이며 그럴 때 우린 하나님의 능력을 입을 것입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도움을 얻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약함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길로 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자존감을 높이려고 애쓰지 말고 하나님 안에 있음을 새기고 기도하고 주 안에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 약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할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해지며 그 안에서만 우리가 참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길 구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고 경험하게 하시며 주와 더불어 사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든 고난을 헤쳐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